3살 버릇 여든 간다. 습관이 답이다. 깡샘TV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깡쌤입니다. 스포츠 토토를 알면 주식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이제 깡쌤이 하다 하다 안 되니까 토토도 하려고 그러냐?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미리 말씀드립니다. 둥근 공, 축구, 농구, 배구 이런 경기를 맞춰서 승부를 본다? 그걸 저는 사실 회의적입니다. 살짝. 너에겐 아직도 토토를 하겠냐 주식을 하겠냐 하면 저는 아직도 주식입니다. 주식으로 판판이 깨졌는데, 근데 여러분들 제가 가감하게 말합니다. 이 스포츠 토토, 소위 말하는 1년 연봉을 버는 이 친구의 매매법, 소위 말하는 베팅법을 보면 주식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제 주변에 두 사람이 있습니다. 친한 지인들이고요. 한 친구는 실제로 스포츠 토토로 1년 연봉을 법니다. 실제입니다. 그리고 눈으로 확인을 했고, 근데 또 한 사람은 스포츠 토토로 용돈보다 더 많은 돈을 좀 날립니다. 처음엔 재미로 시작했는데 약간 도박이 돼버렸습니다. 그럼 먼저 베팅했던 한번 모습을 보겠습니다. 요거는 어떤 거였냐면 지금 스포츠 토토를 해가지고 돈을 날리는 자가 정했던, 그리고 예상 적중 배당률이라든지 구입금액 이렇게 돼 있는데 실제로 1,000원이 아니라 저걸 예상치를 뽑은 거고, 그 다음에 2만원, 3만원 이렇게 까더라고요. 그래서 용돈을 솔찬히 많이 날렸습니다. 그리고 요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요게 실제 돈을 벌었던, 그리고 1년 연봉을 벌고 있는 친구의 베팅을 했던 실제 용지입니다. 요게 다 말 그대로 베팅을 해서 예상 적중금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뭐 10만 원을 걸었는데 27만 원을 받고, 그리고 또 10만 원을 걸었는데 30만 원을 받았습니다. 이게 실제입니다, 여러분들. 저도 토토를 잘 모르지만 어쨌든 이쳐 가지고 벌었다고 해서 보냈습니다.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10만 원을 걸었는데 30만 원을 벌었습니다. 근데 왜 성공하는지, 왜 이기는지를 술자리에서 그리고 같이 앉아있는 자리에서 한담을 나누면서 이 토토로 성공한 친구가 얘기를 해줬는데 우리가 꼭 명심해야 됩니다. 왜 성공하는지. 자, 여러분들 두 개를 보면 어떻게 돼 있죠? 왼쪽 게 성공한 친구고요. 성공한 친구가 이쪽이고, 그리고 이쪽이 매일 용돈 이상으로 토토로 지금 돈을 날리고 있는 친구입니다. 근데 이 성공한 친구가 얘기를 해줍니다. 후배인데요. 이 친구가 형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저희가 토토를 모르고 하지 않고 있는 제 입장에서 봤을 때도 아, 저게 당연한 얘기인데 이 실패하는 친구는 이 얘기를 듣지 않습니다. 자, 그럼 그 차이를 한번 볼까요? 성공한 친구 얘기하는 건 한 가지가 이겁니다. 실패하는 친구는 한 번에 경기를 걸면 이렇게 4개 5개씩 겁니다. 경기를.
그리고 이 친구는 두 경기만 맞추면 됩니다. 갑자기 토토 모르던 분들한테 토토를 조장하는 방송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관점이냐면 이 친구가 얘기했던 게 이겁니다. 경기를 많이 걸지 않는다. 다만 이 차이가 있습니다. 예상 적중률이 배당률이 여기는 3배밖에 안 됩니다. 근데 여기는 4경기, 5경기, 6경기를 걸면 배당률이 이렇게 30배씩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작은 돈 2만 원만 걸어도 60만 원을 벌 수 있습니다. 이 친구는 실제로 배당한 건데 여기에 만약에 이 친구가 2만 원을 걸었다고 하면 6만 원을 버는 겁니다. 6만 원. 근데 10만 원을 걸어서 30만 원을 벌었네요. 그러면서 이 친구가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베팅을 해서 성공하는 친구가 얘기하는 이유가 한 가지가 뭐냐면 이 원칙대로 하면 얼마든지 토토로도 돈을 벌어요. 토토는 절대 도박이 아니고 그리고 무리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자기는 원칙이 있답니다. 원칙. 그 얘기를 자꾸 합니다. 근데 이 실패하는 친구가 보여줬던 아까 전에 봤던 베팅하는 것들을 보면 여러분들 보셔도 어떻죠? 이런 경기도 마찬가지로 6경기에 오히려 39배입니다. 배당률이 되게 높죠. 여기도 5경기. 확률이 떨어지는 겁니다. 여기는 84배. 실제로 이런 경기에도 다 이 친구가 2만원, 3만원씩 다 걸었었습니다. 그래서 맞추지 못했던 것이고. 그러면 스포츠 토토로 1년 연봉을 버는 찐고수의 성공 원칙의 베팅 이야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짧게 보시면 이 친구 하는 얘기 이겁니다. 아는 종목만 베팅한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친구는 아침에 일어나면 6시, 7시 일어나면 스포츠 경기 결과를 보고 그리고 또 전일의 결과도 보고 그러면서 스포츠 어떻게 보면 경기를 좋아하는 거죠. 근데 꾸준히 스트레스 받지 않을 정도로 해서 매번 학습하고 공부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한테. 형님, 저는요, 아는 종목만 베팅합니다. 그래서 모르는 경기는 하지 않아요. 본인이 처음에는 배구 경기에는 아예 베팅을 안 했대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보게 되면서 공부를 한참 하고 나서, 그리고 공부를 하는 동안에는 이 베팅 금액이 절대 10만 원이 아니었답니다. 1,000원만 걸어서 공부를 했대요. 선수도 파악하고 감독도 파악하고 전체 비중이 어떤지를 파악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 배구 경기 걸었다는 겁니다. 이 친구가 말하는 이유입니다. 즉 이 친구의 이야기는 뭐냐면 내가 확실하게 이길 수 있다는 생각이 안 들면 절대로 베팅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친구도 했던 얘기가 있습니다. 비중을 지켜서만 베팅한다는 겁니다. 지금은 벌써 1년에 어느 해는 4천만 원까지도 번 적이 있고 1년에 평균적으로 2, 3천만 원 이상 벌기 때문에 지금은 금액이 이렇게 10만 원입니다.
아무리 확신이 들고 아무리 내가 이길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도 상대팀이 소위 말하는 더 잘하는 팀이 아무리 이긴다고 하더라도 과감하게 베팅하더라도 10만 원입니다. 모든 것들을. 그러면서 이 친구 하는 얘기 한 가지, 왜? 비중을 지켜야 돼요. 비중을 지키면 절대로 잃지 않습니다. 이 얘기를 합니다. 뭐 어려운 내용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서 이 친구가 했던 얘기 중에 불확실하면 베팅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월드컵 기간이었죠. 그래서 브라질하고 예선전에서 제가 스포츠 이렇게 주식에만 빠져있고 스포츠에 안 빠져있다 보니까 브라질이 16강에 확정된 다음에 경기를 졌습니다. 근데 그 경기에 베팅을 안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안 했냐? 그러니까 이 친구 얘기가 그겁니다. 그 팀에는 감독이 전력 질주하지 않을 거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상하지 않다. 이기면 당연하지만 저도 이상한 경기가 아니다. 그런 경기는 절대로 안 한다는 겁니다. 불확실하면 절대로 베팅하지 않는다. 이게 그 친구의 원칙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원칙이 뭐냐면 계좌를 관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는 잉여통장이 따로 있대요. 그래서 베팅하는 금액에서 무조건 맞으면 이렇게 10만 원을 걸어서 30만 원이 들어오면 번 금액을 그 잉여통장으로 보냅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통장을 확인한 친구가 있고 봤더니 2천만 원 넘는 돈이 번 돈이 들어가 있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번 돈을 빼주는 겁니다. 그 친구 하는 얘기가 어떻게 보면 우리가 많이 보던 모습입니다. 번 돈만큼 빼야지. 그렇지 않고 그 계좌에 자기가 생각했던 1,000만 원 이상 금액이 들어가 있으면 자기도 모르게 배당이 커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토토로라는 통장에 1,000만 원이 있고 그 1,000만 원은 그 금액만 유지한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뭐 제가는 잘 모르겠어요. 회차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뭐 몇백 경기가 열리는데 몇백 경기에 1,000만 원이나 있는데 통장에 1,000만 원이 있는데 계속 투자하는 게 아닙니다. 자기가 아는 경기, 확실한 경기에만 10만 원씩 비중을 지켜서, 그리고 5경기 6경기가 아니라 2경기 정도만 겁니다. 항상. 그래서 1배에서 3배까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수익을 낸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주말에 왜 쓸데없이 이런 얘기를 하냐? 여러분들 지금 봤던 겁니다. 베팅이라는 두 글자에다가 투자로 바꿔보시면 어떨까요? 그게 바로 제가 공부하고 매매합시다 1강입니다. 1강. 성공 투자에 나오는 원칙이 이 원칙하고 동일합니다. 여러분들. 아는 종목만 투자한다. 비중을 지켜서 투자한다. 불확실하면 투자하지 않는다. 계좌를 관리하며 투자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스포츠 토토로 1년 연봉으로 3천만 원 가까이 버는 친구가 이야기했던 겁니다. 많이 번에는 4천만 원도 벌었더라고요. 여러분들, 결국에는 그러면서 이 친구하고 한참 얘기를 듣고 원래 통화로 얘기를, 전화 통화로 한번 다시 통화를 하면서 녹음을 해서 좀 들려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녹음을 안 눌러놔서 좀 안타깝긴 했는데 전체 내용을 하면서 결론적으로 이 친구가 가장 많이 강조했던 게 있습니다. 그게 뭐였냐면 저희도 매번 강조하는 무신매매입니다. 무신매매.
무심 투자를 한다는 겁니다. 무심 베팅. 아무리 욕심이 나도 베팅하지 않는다. 그리고 자기 통장에 1,000만 원이 있는데도 그 1,000만 원을 다 베팅하지 않습니다. 기껏해야 하루에 10만 원, 20만 원, 30만 원만 베팅한다는 겁니다. 주식을 우리가 말 그대로 이 친구가 보여줬던 이런 성공 투자 매매 원칙처럼 우리도 하면 된다는 겁니다. 절대로 여러분들 공짜는 없습니다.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금 충분하게 학습하시고 매매 기법부터 시작해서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 계좌를 관리하는 관점, 모든 것들이 영상으로 많이 오픈되어 있습니다. 충분히 학습하시고 충분하게 소액으로 연습하신 후에 무심매매로 비중과 원칙만 지키신다면 주식으로 얼마든지 성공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주말을 이용해서 공부하며 매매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월요일 8시 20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